네, 이것으로 오늘 주토프리 <laughs> 재밌었고요.
주토프리.
제가 사진 얻어가신 분들은 꼭 드릴게요.
No!
와, 좋아요.
<laughs>
미리야, 기분 좋다, 그지?
야, 나 곰돌이 사진 너무
<laughs> 야.
인증해 주셔야 돼요, 인증!
좋다.
선물 받은 거 인증.
야.
의미가 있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자랑할게요.
아, 즐거웠소이다.
오케이.
오늘 재밌었습니다.
곰돌이 사진 개또.
<laughs>
진짜 희귀한 거예요.
<laughs>
아,
그 보관할 수 있는 케이스도 따로 드릴까요?
우리 방에
이렇게 전시할 수 있는.
어, 야.
와.
아니,
와우.
다양하게 주네.
탑구까지.
누가 끄 <laughs>
아니 전용 껍데기가 있어?
대단하구만.
가볍게. <clears throat>
아, 요즘은 저런 형태도 약간 전용 껍데기가 나오는가 보구려.
오, 맞아, 맞아, 요즘.
그럼요.
음.
에스에스알 곰돌이.
음.
야.
<laughs> 스스할 곰돌이.
에스에스알 곰돌이.
<laughs> 아니, 미친.
이야.
디자인 개귀엽네.
이야, 이거
잘 나왔어.
아까 이거 받아갈 만한데 이거 진짜. 어?
어, 받아갈 만한데?
포즈가 너무 요염하잖아.
그 요염하긴 하오.
아.
어.
어, 내가 이때까지 살면서 이런 곰은 쳐다본 적도 없네.
<laughs>
탐나겠다, 탐나겠어.
그럼 그럼 어? 어디서 봐 이런 곰을 어?
아, 재밌다.
그럼, 그럼.
야.
재밌다.
아, 재밌다.
뿔. 오케이, 오케이.
빅돌이랑 누가 빅돌이래? 누가 빅돌이래? 희귀한 거예요.
<laughs>
희귀한 거예요. 빅돌이라뇨.
픽돌씨.
들켰다. 도망쳐!
어이가 없다.
음.
아, 다들 오늘 재밌었습니다.
음.
아,
재밌었어요.
아, 너무 즐거웠습니다.
즐거웠어요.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음.
안녕.
아, 수고 많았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음.
수고.
안녕, 안녕.
많았소이다, 많았소이다.
아, 고생했네.
오늘 놀아줘서 고마워요. 재밌었어요.
음흠.
음.
다음에 또 놀자.
다음에 또 놀아요.
좋아.
아,
다음에 또
좋아요.
좋았소이다.
놀아요.
음, 좋아요.
좋아요. 미르님한테, 미르님
에? 네.
친구, 새로운 친구 대감님 어때요?
응. 아! <laughs> 잠깐만요.
얘기도 안 했는데 지금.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 너무 좋죠. 아이, 참.
대박.
대박.
어떡해. 잠깐만. 야, 잠, 얘, 얘들아. 잠깐만. 어떡해.
뭐야, 왜, 왜, 왜 멈췄는가?
미르, 미르님이 친구, 친구, 친구 더 많아지고 싶다고 막 그러셨거든요.
아,
오.
아, 예.
그러오.
아, 친구 많아지면 좋지.
와, 둘이, 둘이 친구로 사귀나 보다.
음.
대박,
근데 사실
대박.
대박.
보긴, 보긴 했네. 그 예전에 뭐였던가? 오두막 서버였던가? 거기서 어, 송환이
어, 맞아요.
음,
성탄절에 이렇게 나무 장식하고 있는데 옆에서 막 이렇게 보더니 야, 풍수지리 잘 아세요?
오.
라고 물어보더군요. 거짓, 어, 거짓말 치고 있었는데 그걸 믿더라고.
오.
<laughs>
아유, 미리 순진해서 속이면 안 돼.
아, 역시
그래. 속이지
아.
어.
마.
진짜, 진짜 잘 아는 줄.
내가 속인 게 아닐세. 자기 스스로 속은 걸세.
<laughs> 아니.
미르님,
음.
응.
거짓말을 했으니까.
대감님이랑 친구가 되려면 좀 악독해져야 돼요. 저 사람 옆에 순진한 사람 잘 안 둬요. 나쁜 짓 하려고 맨날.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아니, 그래서 저번에 약간 북경반점 이제 장난 전화도 걸고, 음,
소관은 나쁜 짓 한 적이 없네.
<laughs> 맞네.
참, 어, 했었거든요.
그래.
음,
어.
마냥 나만 나쁜 놈으로 만들기엔 저, 저, 저놈도 할 거
음. <laughs>
아니, 미르님이 그렇게 나쁜 짓을 할 리 없어요.
다 했어.
아니야!
근데 대감님이 더 많이 하긴 함.
음.
음.
맞아.
<laughs>
그렇게 말하면
푸사부터 봐.
아.
그렇게 말하면 내가 할 말이 없긴 해. <laughs> 그건 맞긴 하온데.
어이, 솔직하네.
나쁘긴 하지.
좋다.
그치 그치.
<laughs> 그래, 그래.
조용 조용. 너가 할 말은 아니야 이놈아.
음. 아 그런 취향이시구나. 음.
나쁘긴 해.
뭐가 나쁜가?
나쁜 놈.
뭐 뭐?
<laughs> 그냥 욕하는 거 아니야?
아니 방금
그냥 욕하는 거 아니야 그냥?
그냥 나쁜 놈이라고 하고 싶었던 거잖아, 그거.
그냥 하고 싶은 말 한 거 아님? 그니까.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아, 그럼 됐
이거 순수
그냥 비난이 하고 싶었어요.
아, 그럴 수 있지.
비난. 음.
음, 죄송, 죄송.
아니 저 단계 사람?
적당히 <laughs>
응, 저, 저 사람 아니긴 해요.
아 맞다. 아 사람도
영물이긴
<laughs>
아니었지.
해.
영물이야. 여기 사람, 여기 사람은 나랑 대감밖에 없어.
아 미안. 아, 아 그러니까
맞아.
음.
매번 소관이 자꾸 실수하네.
어.
사람 같지도 않은데.
우리 영물즈예요,
실수했죠?
그럼
영물즈.
그래.
그럼.
영무.
사과하세요. 실수했으니까.
아유 미안하네. 사람 같지도 않은데 사람이라고 해서. 아유 미안하고 미안하고 오몽구죠.
그래요. 그래요.
음 금수 같은
맞아?
영물들 앞에서 사람은
놈.
조심해주세요.
미물이긴 하지 좀.
그러니까.
어
대감
음.
인간
앞으로는
말하는, 대감 말하는 거 소인배 같다.
녀석들.
그러니까.
그게 뭔 말이요?
<laughs>
소인배 같다니. 아니 전혀
<laughs>
소인배가.
소인배 같지 않소이다만.
아니, 뭐 소인배 그거 뭐 하는 거 있더만. 그치?
그 뭐 뭐 뭔데?
뭐 게임하는 거 아니야, 같이?
그 그게 무엇이오? 소 소인배?
게임하는 거 있잖아. 소인배로 모여, 소인배끼리 모여가지고.
아 소인배 클럽.
어, 그러니까.
아 디우소자랑
어.
어.
무룩도령이랑 하고 있지 요즘 많이.
어?
그러니까 소인배 클럽 가입이면 소인배 맞지.
그럼 소인배가 많네 그러면. <laughs> 소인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맞네.
부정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럼.
맞잖아.
아 곧
하남자?
그러니까.
있으면 반장 뽑을 건데 근데 솔직히 뽑을
그럼 뭐 소인배 반장인 거잖아요. <laughs> 그럼 그래봤자.
대감, 대감이 뽑히겠네?
맞아. 맞아.
마 반장할 필요도 없지 않을까.
<laughs>
사실상 이미 뽑아 뽑혀져 있는데 다시 한번 재확인하고 싶어 하더라고.
오.
어.
어어.
그럼 그 중에 제일 소인배인 거예요? 제일?
소소인배야?
그래. 어, 마,
좁아 터진?
소인배.
<laughs>
그럼 자네 말이 맞네. 금수 같은 놈아.
어.
어.
와, 씨.
<laughs>
제일 좁아.
와.
쇼인배네 쇼인배.
마음이 제일 좁아?
그니까.
역시 제일
와.
특소인배.
사람 같지 않아.
쇼, 쇼인배 이러고 있네.
쇼인배네 소소인배면 쇼인배.
쇼인배. 괜찮다.
쇼인배.
쇼인배.
<laughs> 쇼인배는 또 무엇인가?
쇼인배.
뭐
<laughs>
Little tiny 인배.
공연하는 사람이요?
쇼인배. 어?
어.
아.
타이니 향아치.
Little tiny
Little tiny 아치.
skinny 인배.
<laughs>
야, 평상시에도 어이없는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만 이거만큼 근본 없는 말은 또 처음 들어보네.
어떤 거요?
<laughs>
어, 아니 뭐 타이니 아, 아 인베? 타이니 인베 이런 거.
Little tiny 아치인데.
Too tiny small skinny 인배.
끼니.
<laughs> 어디까지 줄어들어?
야, to be quiet, to be
그냥 다 갖다
미니.
quiet, to be quiet
붙이지. <laughs>
<laughs>
임마.
좁고 작은 거 다 붙이고 있네.
뭘 그냥
<laughs>
마이크로 인배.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가.
마이, micro nano little tiny skinny 아치. <laughs>
이 정도면 아치라는 단어는 이용당한 거예요.
그 정도면은 그니까 말이요.
앞에 문구로.
정확해요. 이용한 거예요. <laughs>
그렇지.
야, 약간 그거 아니요?
그치, 그치.
한 백 자까지 적을 수 있는 구십구 자 적었으니까 왠지 서운하잖아. 그래서 마지막에 학는 느낌인데.
그치, 그치. 그치. 아치.
어.
약간 아치체. 약간 그런 느낌.
어 잠시만요.
맞아.
미르님이 방금 마이크가 번쩍였거든요. 할 말 있대요.
<gasps>
아니야, 아니야. 뭔 소리야.
대박.
아이.
주먹!
오케이.
음.
말해 미르야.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말해 미르야.
자 아 왜 그래.
얘기해보게.
아니야.
우리 청룡 말해.
진짜 그만해.
<laughs>
날 날 너무 바라보지 말아줘.
아, 저희 다 쳐다보고 있어요 지금.
<laughs>
너무 주목하지 말아줘.
어, 어, 편하게 얘기해보게.
미르가 할 말이 있대.
아니야.
맞아, 맞아. 그리고 소감이, 소감 질문할
아니야.
아니.
것도 많어.
나 진짜
뭔데요?
오.
식은땀 나. 아유 어 음.
아니, 아니, 청룡이라고 했잖아. 몇 살이요?
아 저는 저는 천 <laughs> 구 구백구십팔 년생이에요. 구백구십팔 년.
천구백구십팔 년생이라고?
아니 그 구백구십팔 년생이에요.
아, 천구백구십팔 년에?
천 음 그러니까 천 살인데
음.
어, 아,
어 천이십 만으로 천이십육 세.
음.
아쉽네. 아, 나보다 미래에
음.
어.
태어나가지고 아쉽네. 과거에 태어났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아.
천, 천 살이 넘는 건데요, 대감님?
아니요 제가 또 천 년 동안 물속에서만
살이 넘는 거라고 내가?
아, 천 살이 넘는 거예요?
Little tiny skinny 내가 뭐라고 그 뭐라고?
예.
아 오케이, 오케이.
Tiny little skinny 어쩌고
다시, 다시.
Little.
아치님?
Micro micro nano little tiny skinny
그렇지.
아, 너무 어려워.
대감.
너무 어려워.
그렇지, 그렇지.
이름이 너무 어려워.
잘한다, 잘한다.
거의, 아니, 그 정도면 거의 왕 이름 부르는 수준 아니요?
아.
<laughs> 누구의 지배자이자
<laughs>
아 그 아.
누구의 거- 군주이고 막 이런 식으로 부르는 거 아니?
이야.
네. 약간 라틴식 이름 아니야? 가족 성 다 붙인 다음에
맞아.
그러니까 말임.
Little,
라틴에서.
음.
tiny, micro, 어쩌고, too small, 양아치.
<laughs>
어쩌고도 붙는 그게 맞아?
그냥 too too
<laughs>
어, 저거는
too 얘기가
어쩌고도 붙는 게 맞는 거야?
좀 서, 아니, 적어도 성인은
약간 세노식 이름이구나.
어.
비치게.
아 그러네. 세노식 이름이네.
어 세노식 이름이다.
Micro nano little tiny skinny 양아치.
아,
맞지?
양아치?
음,
<laughs> 방금 양아치라고
양아치?
양아치라고?
야, 야.
하셨는데?
<laughs>
양아치라고 하지 않았어요?
양아치는 좀 다른 말. 그 미안한데 다른 전기수랑 헷갈리지 말아주게.
아 슬쩍 넣 슬쩍 넣 아니 슬쩍 넣었는데 왜 들렸나 보네.
아,
<laughs>
앞에 많이 수식어 붙였
근데 발음이 너무 정확히 양아치였어.
<laughs> 아 딕션 좀 흐리고 오겠습니다.
어,
본심이.
그래, 조심해 주세요.
<laughs>
그래, 조심 좀 하게.
네. 네.